이십 세기의 히틀러의 역할을 이십일 세기 미국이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 러시아 국민들의, 그래서 지금 거의 러시아는 거의 완전 고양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죠.
전쟁으로 인해서 경제가 호황을 누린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이제 러시아가 많은 분들이 많이 들었지만도 여전히 궁금한 우크라이나 침공한 진짜 이유가 뭔지랑 푸틴 대통령이 바란 이제 우크라이나 영토 점령의 목표는 뭐였을까요?
예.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러시아는 워낙 크잖아요. 지금 말씀하신 우크라이나 일부 지역을 더 차지한다고 해서 러시아 영토가 뭐 엄청 커지는 것도 아니고 이미 땅이 큰데 굳이 그거 조금 늘리는 게 러시아에게 얼마나 큰 그게 있는지랑, 그리고 이거를 어느 정도 좀 달성했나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이게, 이게 그 사실은 푸틴이라고 하는 그 인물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원인을 어, 따지고 보면 사실은 뭐 열 손가락이 넘을 만큼 많을 수도 있습니다.
전쟁을 시작한 이유를? 네. 네.
예를 들면 제일 차 세계대전이 왜 일어난다고 했을 때 진짜 무수한 어떤 요인을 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푸틴 대통령이 국내 정치에서 위기에 처하게 되니까 그 위기를 밖으로 돌리기 위해서 침공했다, 뭐 이렇게 주장한다.
음. 돌리는 거죠.
사실 그것이 틀린 얘기는 아닐 겁니다.
맞아요.
어, 분명히 그다음에 또 그 종신, 거의 종신 대통령으로 헌법을 뭐 개정하려고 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그 국내에 반발이 있었을 텐데 그런 반발을 또, 또 우회하는 방법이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것이었을 텐데요.
네. 네.
예, 그것은 하나의 어떤 하위적인, 그러니까 부수적인 요인일 수 있지만 근본적인 아마 요인은 아닐 것이고요.
네.
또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제 뭐랄까요, 그 일반 시민들이 널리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가 푸틴 대통령이 워낙 성격이 못돼서 전쟁을 좋아해서 침략적인 사람이어서, 예, 예.
뭔가 강경하고 막 곰하고 막 싸우려고 하는 뭐 <laughs> 그런 이미지.
<laughs> 아니면은 그 지금은 사실은 그런 보도가 그 없지만 한 이 년 전에 어떤 보도가 많이 있었냐면요.
곰 타고 다니는.
푸틴 대통령이 중병에 걸려서 어, 뭐 다 죽어가는 사람이어서 정상적인 판단을 못해서 잘못된 어떤 그 뭐랄까요.
중병. 어.
그러니까 온전치 못한 정신 상태에서 전쟁을 시행했다.
영상에서 봤을 때 뭔가 아파 보이는 분 같아 보이진 않던데.
예, 뭐 그런 예, 그런 식의 그 보도가 상당히 많이 있었죠.
네.
근데 그것은 뭐 지금 와서 뭐 이렇게 믿을 만한 어떤 보도가 아니었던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요.
음. 네.
어, 근본적으로는 이 러시아의 그 역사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게 그 주변에 있는 자그마한 나라를 러시아가 그러니까 때리고 침공한 경우는 종종 있었지만, 러시아가 그러니까 서쪽에 있는, 어, 유럽이라든지 이쪽 지역에 있는 강대국을 먼저 공격한 경우는 없어요. 근데 서쪽에 있는 강국이, 열강이 러시아를 침공한 경우는 많이 있죠. 어, 당장 역사를 <laughs> 조금만 돌이켜보면 십구 세기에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침공해서 거의 모스크바를 점령한 다음에 모스크바가 잿더미가 된 적이 있었고요.
네. 네. 어.
이십 세기 들어와서는 나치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가 소련을 공격해서 사 년 동안 전쟁을 치르면서 소련은 사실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피해를 입었었거든요.
네.
혹시 그 김 작가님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나치 독일이 소련을 침공하면서 사 년 동안 전쟁을 치렀는데 혹시 그 소련 측의 인명피해 규모로 혹시 기억하십니까?
엄청 많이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 것 같은데.
예, 군인이 천만 명이 죽었고요. 민간인 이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소련 측에서요. 그래서 예, 삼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예, 같은 시기에 그 한반도에 사는 인구가 이천오백만 명 정도였거든요.
나치로 인해서. 한 국가 거의.
예, 한 국가가 다, 그러니까 한반도에 사는 그 모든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나서도 오백만 명이 더 죽어야지 그 비슷해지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때는 소련이 약했던 거예요?
어, 강했지만, 어, 나치 독일이라고 하는 당시 세계 최강의 군대를 상대로 사 년 동안 전쟁을 벌여야 했기 때문에, 어, 물론 그 소련이라고 하는 러시아라고 하는 국가가 어떤 지구력을 발휘해서 전쟁에 승리하긴 했지만 그 승리를 얻는 사 년 동안의 과정에서 사실은 감당하기 힘든, 보통 나라라고 하면은 도저히 버텨낼 수 없는 그런 식의 인명피해를 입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의 침공을 받으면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던 나라라고 하면은 국가안보에 대한 엄청난 강박관념이 있겠죠.
있겠죠.
예. 그러니까 모든 나라의 그 지도자라든지 일반 국민들이 예, 국가안보에 대한 어떤 음. 그 관념을 가지고 있겠지만 질적인 차이가 있을 정도로 이 러시아가 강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러시아가 서방을 침공하면 침공했지, 네. 서방 국가들이 민주주의 국가인데 러시아를 침공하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러시아의 지도자들 그리고 일반 국민들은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음. 러시아는 항상 당해왔고 서쪽에 있는 열강으로부터. 그래서, 어, 당할 때마다 끔찍한 피해를 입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간에 이 서방 국가와 러시아 사이에 완충지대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 그게 이제 소련 시대, 냉전 시대에는 그 동유럽의 위성 국가들이었고, 지금은 냉전이 끝나고 나서 러시아 연방으로 바뀌었을 텐데, 네. 러시아 연방이 그러니까 이천 년부터 푸틴 대통령이 집권을 해왔는데, 그때 이제 그 옛날 소련의 위성 국가들이 나토에 가입하는 것은 크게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네. 네.
문제 삼지 않기도 했고, 문제 삼을 수도 없는 게 그 나라를 이제 뭐랄까요, 그 예를 들면 헝가리, 뭐 체코 슬로바키아, 그 다음에 뭐, 그 뭐 폴란드 이런 나라들 텐데, 이런 나라들을 그 자기 영향권 안에 묶어둘 어떤 힘도 없었죠.
음.
하지만 푸틴 대통령이 이천 년 이후로 계속해서 해왔던 얘기가 있습니다. 두 나라만 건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벨라루스하고 우크라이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에게 남은 마지막 완충지대였고, 이것을 뺏기는 순간, 어, 우리 러시아의 국가안보는 완전히 무너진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벨라루스와 러시아는 일종의 형제 관계예요. 거의 그 민족 구성상 그 형 아우 관계이기 때문에 벨라루스와 러시아는 서로 밀착 관계이기 때문에 이 벨라루스가 나토에 가입한다든지 이런 움직임은 전혀 없었고요.
음, 음, 일이 없겠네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우크라이나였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동과 서가 완전히 갈라져 가지고 동쪽에서는 친러시아 성향이 강했고, 어, 서쪽에서는 친서방 성향이 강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우크라이나가 독립국가가 된 다음에 꾸준히 동과 서의 대립이, 어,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 우크라이나 현대사를 그 조금 들여다보시면 알겠지만 친러시아 성향과 친서방 성향이 팽팽하게 이제 균형 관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힘이 비등비등하든지 아니면 한 번은 그 친서방 성향이 그 정권을 잡고, 그 다음에는 또 친러시아 성향이 집권을 하고서 번갈아 가면서 이 균형이 유지가 되었었는데, 이천십사 년 이후에 이 정변이 일어나면서 어, 확실하게 그 친서방 성향의 정치 세력이 그 뒤로 쭉 집권을 해왔거든요.
음, 집권하고. 음, 네. 음,
그러면서, 어, 이천십사 년 이후로 더더군다나 크림반도를 러시아에게 뺏긴 이후로 더더욱 더 국민 감정이 그 고조가 되면서 반드시 우리 그 우크라이나가 나토 내지는 유럽연합에 가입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굳히고 계속 그런 노선을 취해왔었는데, 그때마다 푸틴 대통령이, 그러니까 푸틴 대통령의 입장에서 경고를 해왔습니다.
네.
그러면 안 된다. 중립을 지켜달라. 만약에 그것을 깨고 나토에 가입을 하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그 나토 가입 요구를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입장을 보이는 서유럽 국가라든지 미국에게도 계속 경고를 날려왔죠.
음,
어, 가만히 있지 않겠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사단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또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의 어떤 역할을 조금 살펴봐야 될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젤렌스키 대통령이 집권하기 전까지 워낙 우크라이나 안에서 이 의견이 분분했기 때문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그 대통령이 될 때 내건 공약이 양측을 함께 아울러서 분쟁을 해소하겠다.
네.
그러니까 이쪽에 말하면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겠다는 거였거든요. 근데 집권하고 난 다음에 입장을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중립적인 입장이 아니라 확실하게 서방 친화적인 정책을 펴면서 자기의 공약을 어떻게 말하면 어겼다고 볼 수 있죠. 여기에 제일 열받은 인물이 바로 푸틴이었던 것이고, 이천십 년 이후로 계속 경고를 해왔었는데 이런 경고를 실행에 옮긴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이었다고 볼 수 있다는 얘기죠.
푸틴. 그리고 러시아 국민 대부분이 전쟁을 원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정말인가요?
전쟁을 원하는 국민은 없겠죠.
네.
직접적으로 피해가 오지 않더라도 전쟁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힘든 일이고, 할 텐데 이렇게 그 간단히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러시아에도 분명히 그 전쟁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는데, 있는데 이것이 사실은 상당히 소수에 국한되어 있다.
있겠죠. 음.
아, 그리고 지난 어, 이 년 동안 서방 언론들이 러시아 안에 있는 그 반전의 어떤 목소리나 그런 전쟁에 반대하는 세력을 어, 너무 과대하게 부풀려서 보도한 것이 분명한 사실이다.
네. 아. 그 크진 않다는 거군요.
예, 있긴 한데 소수였던 것이고요.
네. 네.
근데 왜 그러면 러시아에서 그런 전쟁에 반대하는 양심의 목소리가 소수였는가? 이것은 결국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 국민들이 서방에게 가지고 있는 피해의식, 공포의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의 상황에서 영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가 러시아에 침공해 오진 않겠지만 대서양 건너에 있는 미국이 유럽에 있는 국가를 꼬드겨서 그 나라를 앞세워서 내지는 미국이 주도해서 러시아를 침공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는 것이 바로 러시아의 일반적인 정서입니다.
네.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미국의 호전적인 국가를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요. 지난 그 근현대사에서 볼 수 있듯이 항상 서방의 강력한 국가가 있을 때 러시아로 침공하지 않았느냐.
네.
그러니까 십구 세기의 나폴레옹, 이십 세기의 히틀러의 역할을 오늘날 이십일 세기 미국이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어, 러시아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죠. 러시아의 역사적 맥락에서 생각하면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예. 그것이 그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중요한 것은 러시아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이고, 어, 러시아의 그 정치 지도자들도 그것을 공유하든지 아니면 그것을 이용한다는 것이죠.
생각한다는 거죠. 이용하든.
그래서 러시아의 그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크라이나를 러시아의 세력권 안에 붙잡아 둬야 된다.
음.
그런 면에서 전쟁을 일으킨 것이 부담은 되지만 우리의 그 안보를 지키려면 어쩔 수 없는 행동이었다.
네. 지키면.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이 전쟁의 경과가 러시아에게 상당히 불리했다고 하면 어, 소수에 지나지 않았던 반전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 있었겠지만 어쨌든 간에 전쟁은 지금 러시아에게 유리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 어, 또한 그 작가님도 알고 계시겠지만 러시아 경제가 오히려 전쟁의 그 특수에 힘입어서 상당히 호황을 누리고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죠? 안 궁금했습니다. 왜 전쟁할수록 러시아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예.
<laughs> 아니 뭐 당연히 전쟁 뭐 물자, 사람, 그다음에 전쟁에 시간을 쏟으니까 딴 거 못한 것도 있고 당연히 이게 낮아질 수밖에 없는.
뭐, 예, 예. 예, 예. 어, 이게 전쟁을 하게 되니까요.
네.
지금 그 러시아 국가 예산의 삼십 퍼센트가 지금 전쟁 비용으로 비용되고 있거든요.
너무 많이 쓰는 거잖아요.
근데 그 돈이 돈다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러시아의 포탄 공장이라든지 뭐 전차 공장 이런 데가 지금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거든요.
네. 어,
그렇게 되면은 그 노동력이 엄청나게 필요할 것이고, 그래서 지금 거의 러시아는 거의 완전 고용 상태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 러시아의 젊은 사람들이 공장 가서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있고요.
네.
그리고 러시아의 그 젊은이들이 군인이면 또 수당을 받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러시아가 이제 군대 그 병력을 모집하는 과정이 기존에 있는 현역 군인을 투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원자를 받아서 군인으로 만들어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렇게 자원을 받으면은 또 상당히 큰 수당을 줘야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러시아에 돈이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그 전까지 러시아는 소비재 산업이 약했거든요. 그래서 서방에 있는 소비재를 사와서 수요를 충당해 왔는데, 경제 제재를 받으면서 아시겠지만 서방에 있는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철수를 하든지 아니면 수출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중단했죠.
네. 네.
그래서 러시아가 그걸 다 국산품으로 대체하고 있어요.
아, 내수가 발달하는 건가요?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코카콜라를 수입했었는데 이제는 러시아 산 탄산음료를 만들어서 소비하게 되면서 내수 시장이 더 커졌다는 얘기죠.
네. 음, 어,
그리고 아까 뭐 연결된 얘기지만 징병도 모스크바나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는 사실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주로 이 변경 지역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이 변경 지역은 경제적으로 뒤떨어진 지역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사는 젊은이들이 아주 돈 벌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거기서 그 위험하지만 군대 자원 입대해서 전선에서 근무하게 되면 정상적인 연봉의 다섯 배, 여섯 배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럼 또 그쪽 지역이 경제가 활성화되겠죠. 그래서 결국 전쟁으로 인해서 돈이 풀렸다.
네.
돈이 풀려서 소비 역량이 커졌다.
네.
그러면서 내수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경제가 호황을 누린다는 얘기죠.
어,
이렇게 되면 또 경제학의 기본 상식을 가진 분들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바인데, 돈이 풀리면 인플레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죠.
그래서 경제적으로 장기적으로 어, 러시아 경제에 부담이 되지 않겠느냐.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제 많은 전문가들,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단기적, 중기적으로는 러시아 경제가 호황을 계속 구가할 겁니다.
음, 장기적으로는,
그런데 장기적으로 볼 때는 결국은 이게 압박이 되고, 어, 기초 체력이 허약해지면서 상당히 큰 어떤 그 고통을 겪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푸틴 대통령이 그 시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그 호황이 얼마만큼 지속된 것인가를, 어, 만약에 이제 뭐 이 년으로 잡는다면 이 년 동안에 바짝 그 공세를 취해서 훨씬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협상에 나설 것이고요.
음,
만약에 그 이런 호황이 오래 가지 못한다, 육 개월이나 뭐 일 년밖에 못 간다 하면은 지금 슬슬 이제 협상의 그 분위기를 따로 조성을 하면서 물밑 작업을 하겠죠.
네. 음,
그래서 아마 그 푸틴 대통령도 나름대로 그 국가 통치를 이십 년 넘게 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 밑에 또 사실은 경제 브레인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혹시 그 작가님 그 옐비나 나비울리나라고 하는 이름을 들어보셨을까 모르겠는데요.
네. 저는 완전 처음 들어봤어요.
옐비나 나비울리나가 푸틴 대통령의 그 경제 브레인이거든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자면 이제 한국은행 총재, 그러니까 러시아 국립은행 총재를 지내고 있는 여성 경제 전문가인데요.
음. 네.
그러니까 이분이 워낙 능력이 뛰어나서 이천십사 년 이후로 러시아가 계속 국제 제재를 받아왔고, 그 다음에 지금 전쟁을 하면서 엄청나게 돈이 풀렸는데 이것을 아주 그 뭐랄까요, 신기에 가까운 어떤 실력을 발휘해서 인플레이션을 상당히 억누르고 있는 어떤 이런 상황인데, 이것을 총 지금 진두지휘하는 사람이 바로 옐비나 나비울리나.
음.
그래서 옐비나 나비울리나가 워낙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돈은 풀리는데 인플레이션을 어느 그 선까지 통제하고 있는 성공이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 경제가 호황을 이룬다고 알고 있는데, 아마 옐비나 나비울리나도 워낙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호황이 오래 가지 못한다 라고 하면서 면밀하게 계산을 하겠죠.
네. 네. 음. 음.
이 호황이 이 년 넘게 지속될 것인가, 아니면 육 개월이나 일 년 밖에 지속되지 못할 것인가 판단을 내리고 그것을 아마 직보할 것이고요.
네.
푸틴 대통령이 그에 따라서 판단을 내리겠죠.
음.
그래서 이제 러시아 경제의 그 현 상황이 얼마만큼 지속될 것인가는 푸틴 대통령의 판단에 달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근데 러시아는 전쟁할수록 경제가 좋아지고 있는데 유럽은 가난해지고 있지 않나요?
예.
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보면요, 어, 러시아로부터 얻는 값싼 에너지원이 끊겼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그 독일만 놓고 보자면요, 독일이 그 러시아에게서 값싼 액화 천연가스를 들여와서 생산 단가를 낮춰서 어, 독일의 어떤 경제를 키워왔었는데, 이게 이제 안 되면서 러시아로부터 그 물론 지금도 얻는 측면이 있지만 예전보다 훨씬 그 적은 양만을 얻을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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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서. 네. 음.
그 빈 공백을 메우는 것이 바로 미국에게서 어, 사오는 것인데, 미국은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그 이윤을 올리고 있는데 독일 경제는 이제 직격탄을 받아가지고 상당히 힘들었죠.
네. 네.
근데 그, 이것은 장기적인 요인이고요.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실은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아니더라도 결국은 그 유럽 경제가 어, 그 전부터 아주 허약한 체질을 어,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음.
아무래도 유럽이 강국이긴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이게 그 경제가 허약한 것은 사실이었고, 특히 영국 같은 경우는 뭐 브렉시트 이후로 완전히 그 경제가 망가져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 영국 유학생이거든요.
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영국에 있었는데, 그때 영국과 비교해보면 이게 같은 영국인지 그 의심이 갈 정도로 지금 영국이 아주 어려운 상태에 였고요.
네.
독일도 마찬가지고 한데, 근본적으로는 세계 경제에서 유럽이 차지하고 있는 지분이, 예, 그래서 이제 뭐 중국이라든지 인도라든지 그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브릭스 국가라고 하나요?
계속 줄어들고 있다.
이런 국가들이 워낙 그 강력하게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유럽이 차지하고 있는 지분이 줄어들면서 예전과 같은 어떤 그 체력을 어, 가지지 못했다는 것.
네. 네.
이게 가장 근본적인 요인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저는 근본적으로 지 세븐이라고 하는 이 체제가 지금까지는 상당히 큰 힘을 발휘해왔고 실제 그래왔었는데, 지금 상태로 가다가는 지 세븐이라고 하는 것이 거의 뭐 형해화되는 것이 아닌가.
네. 네. 음. 지 세븐이 정확히 어디 어디죠?
어, 한번 이건 사실 철저히 미국 중심의 사고방식입니다.
아, 네네.
미국이 있고 일본이 있고요.
고,
그 다음에 영국, 프랑스, 독일, 그 다음에 이탈리아, 그 다음에 캐나다인지 오스트리아인지 헷갈리는데요.
영국. 네.
어쨌든 다 이제 서방 국가들이죠.
음.
그런데 이제 미국은 뭐 지금도 물론 말이 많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을 해온 것은 사실인데, 그에 비해서 영국이라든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이 훨씬 예전보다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성장하고 있죠. 음.
그래서 이미 뭐 중국이라든지 인도에게 추월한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추세 때문에 전쟁이 아니더라도 유럽이 예전 같은 경제 강국이 아니다.
네. 음. 네.
어, 옛날에 어떤 위강상 지 세븐이 힘을 발휘한 듯 하지만 앞으로 이것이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그냥 뭐 지나가는 말로 한번 작가님한테 한번 <laughs> 드리는 말씀인데, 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시장이 아니 미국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디겠습니까?
미국 다음에 유럽 아닌가요?
유럽이겠죠.
네, 축구.
축구라든지 뭐 이게 되는데, 그래서 뭐, 뭐 예를 들면 뭐 음바페 선수가 어디서 어디로 이적할 때 이적료가 얼마다, 연봉이, 손흥민 선수가 연봉이 얼마다 이렇게 하면서 어마 천문학적인 수치가 되면서 유럽이 엄청나게 스포츠 시장이구나 하는데, 사실은 유럽 스포츠 시장보다 더 큰 시장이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응. 어. 그러니까. 응. 어디죠?
인도 파키스탄이에요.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인도 파키스탄이 가장 즐기는 스포츠가 사실은 크리켓일 텐데요. 야구 비슷한 시장이겠습니까?
네.
근데 이 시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도 인구가 지금 중국을 능가해서 거의 뭐 십오억 넘었죠. 파키스탄도 제가 알기로 삼억인가 되는 인구가 돼가지고요.
네.
유럽보다 훨씬 더 <laughs> 많은 시장이 그 인도, 파키스탄이고, 어, 거기다가 크리켓의 열기가 너무 거세가지고 인도라 아니라 파키스탄에서 그 자국 크리켓 리그가 있는데, 이 크리켓 리그의 도는 돈이 유럽 스포츠 시장을 능가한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이런 사실을 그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우리 시선이 유럽에 쏠려 있고 유럽이 워낙 그 항상 선진국이기 때문에 아, 지금도 영국, 프랑스, 독일이 세계를 주도하는 경제 강국이 아니냐 생각하는데 이미 어, 인도라든지 다른 지역에게 많이 그 잠식당한 것이 사실이고, 그런 면에서 지 세븐이라고 하는 체제를 조금은 다른 각도에 접근해야 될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브릭스라고 하는 체제를 우리가 눈여겨보고 지금까지 관심을 충분히 쏟지 않은 것이 분명한 사실이다.
네. 음. 네. 네. 많이 치고 올라. 음.
이런 측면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어. 자, 그러면 전쟁을 한번 정리해보면 푸틴 대통령이 그러면 러우 전쟁에서 이끌어낸 주요 군사적 성공과 실패는 뭘까요?
예, 그 체급차가 있는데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국가를 단숨에 제압하지 못했다는 측면에서는 예, 실패인 것이고, 또한 성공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어쨌거나 저쨌거나 전쟁을 질질 끌면서도 끝끝내는 전쟁을 자국에게 유리하게 주도권을 잡은 것은 또 분명한 사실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성과인 것이죠.
네. 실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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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그 제가 볼 땐 성공과 실패가 이게 혼합돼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제가 역사학자이기 때문에 어, 러시아란 나라 내지는 러시아의 군대를 생각할 때 어, 보시면 알겠지만 이 국가도 그렇고 군대도 그렇고요. 아, 이게 너무 좀 허술한 거 아니냐, 삐걱거리면서 제대로 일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식으로 보이는데요.
음. 네.
결국은 해냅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진 어떤 그 이미지가 있을 텐데 왜 저렇게 강한 힘을 가지고 전쟁을 빨리 못 끝내느냐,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항상 우리가 그렇지만은 어떤 일을 할 때 결과를 <laughs> 과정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제 뭐 사업도 그렇고 비즈니스도 그렇고 어떤 뭐 조직에서 과정이 어떻든 간에 결과가 일차적인 중요성을 띌 텐데, 예, 분명히 뭐 앞으로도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이지만 전쟁의 주도권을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일 텐데, 미국이 압도적으로 지원해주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이만큼 전쟁을 끌고 온 것도 크게 보면은 러시아의 실력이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결과가 중요하죠. 결과가 좋아야 과정을 해석하죠. 네. 네.
푸틴 대통령이 거둔 성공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어. 근데 그 부분에서 제가 하나 계속 궁금한 건데, 전쟁이 어쨌든 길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우크라이나가 잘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단순히 비교하면 러시아가 무기 수도 훨씬 많고 인구도 그다음에 군사 수도 훨씬 많고 그다음에 러시아는 어쨌든 군사 강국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군사 전략도 더 뛰어날 것이고.
예, 예.
근데 유럽과 미국에서 무기를 지원해 준다고 해서 이게 삼 년 가까이를 버틸 수 있는 건가요? 아니 뭐 직접 가서 싸워주는 것도 아닌데.
예, 예. 일단 우크라이나 군의 강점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 살펴보자면요.
네. 네.
일단 가장 큰 강점은 아마 어쨌든 간에 우크라이나는 독립국가인데 침공을 당했다고 하는 그런 면에서 어, 우크라이나의 어떤 애국심 이런 것을 동원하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이 성공했던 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
네. 네.
젤렌스키 대통령이 나중에 비판받을 거기에 소지는 분명히 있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의 어떤 존재감이 극대화된 측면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기억하시겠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침공을 당해서 순식간에 전선이 뚫리고 이 키이우라고 하는 수도가 공격당했을 때 어, 미국에서도 그 젤렌스키 대통령에게 이제 후방으로 후퇴해서 전선을 추스려라 했을 때 키이우를 떠나지 않고 계속 에스엔에스로 자기의 그, 그러니까 위치를 어, 공개하면서 아직 키이우를 떠나지 않고 어, 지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이면서 사기를 북돋한 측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 맞아. 그렇죠. 도망치지 않은 거죠.
예, 그때 만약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만약에 키이우를 버리고 도주했다고 하면은 아마 지금까지 아마 버티지 못했을 겁니다.
네.
예, 우크라이나가. 어쨌든 간에 그 독립국가로서 침공을 당했다는 측면에서 이 나라를 지켜야 한다고는 애국심이 불타올랐던 것이 사실이고요. 또 하나, 이천십사 년 이후로 실질적으로 사실은 우크라이나 군은 소비에트형 군대가 아니라 나토 군대로 이 체질 전환을 해왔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나토의 군사 기술자들이 우크라이나 군대에 파견돼서 교리를 바꾸고, 예, 무기 체계를 바꾸고 했었다는 얘기죠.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고.
그래서 전쟁 초기에 러시아군이 가장 고전했던 부분이 이 선전전에서 우크라이나에게 밀렸거든요. 에스엔에스를 이용해서 전 세계의 전황을 보도하면서 어, 전 세계의 어떤 그 시선을 끌어오고, 그다음에 러시아를 비판하게 만들고 우크라이나를 응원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그 선전전이 치열하게 벌어졌었는데, 그런 그 우크라이나 군이 러시아 군보다 오히려 더 효율적인 선전전을 했던 것도 사실은 이천십사 년 이후로 미국에서 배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크라이나 군이 그냥 그 놀고 먹은 것이 아니라 이천십사 년 이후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체질 전환을 해오면서 군사력을 강화해 왔기 때문에 그렇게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물론 어, 매 앞엔 장사 없다고 아무래도 그 경량급의 권투 선수가 어, 중량급의 권투 선수와 이게 라운드가 갈수록 그 불리해지는 것은 사실이겠지만, 네, 그런 면에서 애국심, 그리고 애국심을 극대화하는 젤렌스키 대통령의 초기의 어떤 모습, 그리고 전쟁 이전 여러 해 동안에 이루어졌던 러시아군의 체질 개선, 이런 것이 어우러지면서 상당히 전쟁 일 년 내지는 일 년 반까지는 잘 버텨왔고, 한때는 이제 공세까지 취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음.
네, 그런 측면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어.